자, 24번은 자유시장 경제가 서로 이치, 서로 상호간의 이익을 획득하는데 도움이 됐다. 그런 뜻입니다. 자, the free market, 자유시장은 has liberated, 자유롭게 해줬다. People, 사람들을 in a way that, that 이하라는 방식으로. 자, 어떤 방식? Marxism never could, 마르크스주의가 절대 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자, 이때는 how가 바뀐 거지, 이게. How로 쓰면 안 돼. The way랑 how는 같이 못 쓰는 거 알지? 물론 이제 in which는 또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what is more? 게다가 as 이게 처럼이야. 자, our 뭐라게 이게 Hirschman, the Harvard economist historian. 그 하버드의 경제 역사가인 이 사람이 보여준 것처럼 in his classic study, 그의 뭐야, 위대한 연구에서, 즉 누구야? Passion and the Interest라는 이 연구에서 보여준 것처럼 the market, 시장은 was seen, 보여졌다. By the Enlightenment thinkers, 그 계몽 사상가들에 의해서 보여졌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인 계몽 사상가들에 의해 보여졌다. 그 as가 로야. 뭐로 보여진 거야? A powerful solution. 강력한 해결책으로. 그럼 to가 뭐가 될까? 대안이 낫겠지. 자, 뭐에 대한 해결책이야? 책이야? One of humanity's greatest traditional weakness. One of가 뭐뭐 중에 하나잖아. 인류의 가장 큰 전통적 약점 중에 하나인 폭력, violence에 대한 강력한 해결책으로. 뭐 핵심 문장이다. When two nations meet, 두 국가가 마주할 때, said Montesquieu가 말했다. They can do, 그들은 할 수 있다. One of two things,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그들은 can wage war, 전쟁을 일으킬 수 있다. 또는 they can trade, 그들은 무역할 수 있다. 거래할 수 있다. If 만약 they, 그들이 wage war, 전쟁을 일으킨다면 both are likely to lose, 둘 다 잃을 가능성이 있다. In the long run, 결국에 라는 숙어지. 자, if 만약 they, 그들이 trade, 거래한다면 both will win, 둘 다 뭐야, 이득을 얻을 것이다. That 그것은 of course 물론 was the logic, 그것이 논리였다. 어디 뒤에 있는? Behind the establishment of the European Union, 유럽 연합 설립의 뒤에 있는 논리였다. 이렇게 유럽 연합 설립을 이런 논리를 했다는 거지. 즉 뭐 하는 거? 부연 설명. Lock together, 함께 묶는 것. 뭘? 운명을, destiny를. 누구의? 국가들의 운명을 함께 묶는 것. 특히 프랑스, France and Germany, 프랑스와 독일을 함께 묶는 것. 자, in such a way, 그러한 방식으로지.
이제 여기가 수식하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는 in which는 되고 how는 안 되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They would have an overwhelming interest. 그들이 뭐 하게 될, 뭐야? 압도적인 이익을 얻게 될 방식으로 not to wage war again. 다시 전쟁을 하지 않음으로써 여기에 닫겠다, 그지? 다시 전쟁을 하지 않음으로써 압도적인 이익을 얻게 될 그런 방식으로 as they done 그들이 했던 것처럼 to such devastating cost 그러한 아주 파괴적인 희생을 치르며 그들이 했던 것처럼 다시는 전쟁을 하지 않아서 이렇게. 그 다음 in the first half of the 20th century 20세기에 의해 초반에 초반기에 20세기의 상반기에 20세기에 뭐라고 해야 되지? 20세기 앞뒤가 20세기 상반기라고 해야 되나? 20세기 상반기에 그러한 파괴적인 희생을 치르면서 그들이 했었던 것처럼 다시 전쟁을 하지 않아서 않음으로써 압도적인 갖다 이익을 얻게 될 그런 방식으로. 자, 이거는 대과거 기억해야 돼요, 여기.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